중국 반도체 성장을 멈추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는 네덜란드에 있다. 삼성전자와 대만의 TSMC 등 굵직한 반도체 회사들이 대규모 투자를 예고한 가운데 세계에서 유일하게 극자외선 EUV 노광 장비를 만드는 슈퍼올 업체인 ASML이 주목받고 있다. 세계 1, 2위 반도체 메이커가 서로 나한테 장비를 달라고 줄을 서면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열쇠를 쥐었다는 평가가 나온다. ASML은 반도체 미세공정에 없어서는 안 되는 EUV 노광 장비를 만드는 회사다. 이 장비는 반도체 노광공에 필요하다. 빛의 파장이 짧으면 웨이퍼에 미세하게 반도체 회로를 그릴 수 있는데 ASML의 장비는 기존 장비 193의 14분의 1 수준인 극자외선을 쓰기 때문에 정교한 작업이 가능하다. 이런 점에서 5이하 반도체 초미세공정에서 핵심 장치로 꼽힌다. 과거에는 일본 니콘, 캐논 등도 제품을 내놨지만 ASML에게 밀리면서 EUV 시장에서 자취를 감췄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최신 반도체 공급망에서 유일하게 공급자 하나뿐인 분야라며 반도체 생산업체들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지난해 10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네덜란드 벨트호벤에 있는 ASML 본사를 찾은 이유도 장비 공급 계획을 논의하기 위해서였다. ASML이 시장 패권을 좌우하는 주요한 이유는 한 해에 생산 가능한 장비가 30대에서 40대에 그쳐서다. 반도체 업체 한 곳이 한 대를 가져오면 경쟁사가 이를 빼앗기는 제로섬 성격을 띈다. ASML은 지난해 31대, 올해는 40여 대를 출하할 계획이다. 높은 기술 장벽 때문에 업계에선 버릇없는 회사로 불리기도 한다. 현재는 주문이 밀려있어 장비를 받으려면 1년 이상 기다려야 한다. 일단 장비를 만드는 데만 5개월이 걸린다. 무게 180톤, 높이 4에서 5m 되는 기계 안에 총 10만 개의 부품이 들어간다. 내부 기압은 대기의 10만 분의 1 수준을 유지해야 하고 0.005도 단위로 온도를 제어하는 기술도 필요하다. ASML이 EUV 장비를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데 20년이 걸렸을 정도다. 대당 가격은 1,500억 원에서 2,000억 원, 최근에 3,000억 원까지 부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뉴욕타임스는 지난 4일 ASML이 중국의 기술 굴기를 우려 섞인 눈으로 바라보는 미국 정책 입안자들에게 핵심 지렛대로 급부상했다고 말했다. 미인공지능 국가안보위원회가 지난 3월 하원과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보낸 최종 보고서는 반도체 생산 주도권을 중국에 뺏기면 중국이 미국과 동맹국의 군사산업 기밀을 빼갈 수 있다고 지적했다. 미국은 중국이 ASML 장비를 얻지 못하도록 네덜란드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2018년 네덜란드 정부가 ASML이 중국의 EUV 장비를 수출할 수 있도록 허가를 내주자 이를 저지하고자 본격 행동에 나서기 시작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해 1월 2019년 마르크 뤼터 네덜란드 총리가 백악관을 방문했을 당시 중국이 EUV 장비 제조 기술을 습득할 경우 빚어질 파장에 관한 기밀 문서까지 보여주며 설득했다고 보도했다.
결국 네덜란드는 2019년 6월 만료된 ASML의 EUV 장비 대중 수출 허가를 지금껏 갱신해주지 않고 있다. 중국 최대 반도체 업체 SMIC가 주문한 EUV 장비는 지금도 네덜란드 항구에 묶여있다. 여기에 더해 트럼프 행정부는 작년 12월엔 SMIC 등을 아예 상무부 블랙리스트 Entity List에 추가했다. 중국은 거세게 반발했다. 쉬웅 네덜란드 주재 중국 대사는 지난해 1월 현지 언론 인터뷰에서 네덜란드가 중국과의 무역 관계를 계속 정치화한다면 양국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항의했다. 반도체 업계에선 당분간 중국의 반도체 굴기 야심이 한계를 보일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 중국은 상하이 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장비와 베이팡화창 등 자국 기업의 기술 세제 지원을 통해 ASML의 EUV 노광 장비를 대체할 수 있는 장비 개발을 독려하고 있다.